잠시만. 하하하. 심심해서 켜봤어요. 윤하는 본인이시잖아요. <laughs> 음. 여러분, 야식 시켰어요. 배가 안 고픈데 치킨이 먹고 싶어가지고 치킨을 시켰어요. 배가 안 고픈데 치킨이 먹고 싶어서 치킨을 시켰다. <laughs> 쌤! 내일 봐요. 충격. 음, 어, 오늘은 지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네요. 좋은데? 아, 아. 제가 넷플을 보다가 집중이 안 돼서 껐어요. 근데 아까까지는 진짜 너무 졸렸는데 씻고 그냥 있다 보니까 잠이 안 와가지고 한번 켜봤어요. 여러분 저 봐봐요. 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저는 머리가 길어요. 저희 그 퀸덤 휘슬 무대 보고 막 뭘 붙임머리 하신 줄 아는 분들이 많, 많으시는데 제 머리였어요. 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저도 놀라워요.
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어. 아직도 단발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단, 머리가 이렇게 길었는데 어떻게 잘라요? 이젠 진짜 장발이에요. 제가 맨날 머리 묶고 다니니까 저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제가 머리가 이렇게 긴지 몰라요. 진짜 이제는 길어. 긴 머리입니다. 제가 원래 긴 머리일 때 막 등이 간질간질해서 불편하다고 막 그 예전에 뭐 한 거 있는데 그거는 나시를 입었을 때 머리카락이 등에 닿았을 때가 간, 싫은 거고 이렇게 티를 입고 하면은 머리카락이 간지럽진 않아요. 근데 평소에 풀르고 다니질 않아서 묶고 다녀서 불편함이 없어요. 오히려 편해요. 묶고 다녀서. 한비, 잘 지내. 저 앞머리 자르면 진짜 이상할걸요? 앞머리? 앞머리. 저는 앞머리가 진짜 별로 안 어울려요. 작년에 역주행하고서 머리 이 정도 자르고서 지금 요만큼 자랐어요. 일 년 동안. 거의 한 뼘 자란 것 같은데? 진짜 많이 길었죠? 염색 계획은 없어요. 왜냐면 탈색을 하면 머릿결이 상하니까 탈색을 하고 싶진 않고 제가 그 머릿결 상하는 거를 못 견뎌요. 그래서 아마 탈색을 해서 머릿결이 상했다 그러면 저는 분명히 또 자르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유지하고 언젠가는 단발이던 염색이던 하겠죠? 염색을 할 확률보다 단발로 자를 확률이 더 높죠. 염색은 진짜 잘 안 해서. 거지존? 근데 저도 거지존의 그 기준이 없었던 것 같아요. 계속 머리를 묶고 다녀서 거지존이었던 것도 모르고 그냥 그 묶고 다니다가 풀으니까 이렇게 길어져 있어요. 저도 가끔 당황스러워요. 머리가 이렇게 길어 있을 땐.
저는 양념치킨을 시켰습니다. 저는 후라이드도 좋아하긴 하지만 양념치킨을 더 좋아해요. 아, 진짜 많이 길렀다. 감격이야, 감격. 근데 주변에서 하도 머리 안 자르냐, 왜 머리 안 자르고 기르냐 이런 소리를 너무 많이 듣는데 자르고 싶으면은 자르겠죠. 그쵸? 자르고 싶으면 자르겠죠. 한비 심심하구나. 단발자로 돌아오라는 이제 분들도 있고 단발이 잘 어울린다 약간 이런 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또 여러분들 단발은 스타일링 하는 게 너무 한정적이에요. 다양한 스타일링을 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열여섯, 아니지, 열네 살부터 계속 단발을, 열네 살부터 스물아홉까지 단발을 했으면 이제는 좀 길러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서 이제 사로 꺾일 때 또 단발을 할 수도 있지. 근데 진짜 앞머리는 진짜 자르고 싶은데 제가 앞머리 자르면 진짜 얼굴이 동그래져요. 그 진짜 이게 여기가 턱이 이렇게, 이렇게 된 사람들이 앞머리가 있을 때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턱이. 근데 전 동그래서 앞머리가 있으면 저도 앞머리 자르고 싶어요. 오늘 눈썹 염색을 했는데 왜 이렇게 눈썹이 갈색이지? 좀 갈색을 원했던 건 아닌데 눈썹이 좀 너무 갈색이 된 거 같네. 아무튼 여러분들 열두 시간 다 되는 시간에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봐주시고 유름딸 복귀요? 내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지금 치킨 이제 먹으면 내일 아침에 유름딸이 돌아오지 않을까요? 팥콩이 닮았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내일 치킨을 먹고 나서 아침에 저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은지 언니네? What's your name? 이제 미국 간다고 아주 영어 쓰세요? <laughs> 귀엽다, 은지 언니. 은지 홍이래. 은지 언니 놀리는 게 진짜 재밌는데. 약간 타격감이 있어요. 그리고 은지 언니는 저를 놀린다고 놀리는데 저는 그걸 역을 이용, 역으로 이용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놀렸을 때가 진짜 그 타격감이 좋아서 아주 성, 쾌락? 재밌어요. 근데 은지 언니는 몰라. 자기가 어, 놀림을 당하고 있는지. 뭔지 알죠, 팬분들? 팬분들도 알아. 은지 언니만 몰라. 지금 놀리는 건데 몰라. <laughs> 평생 몰랐으면 좋겠어. 내가 봤을 때 나갔다. 오, 있네. 심심한가 보다. 심심한가 보다. 천진이가 알고 당해준다고요? 음. 너 나빠요. 은지 언니 치킨 시켰어요. 언니는 야식 안, 야식이란다. 야식 안 먹어요?
이게 팬분들이 보는 거는 그렇게 부끄럽지가 않은데 지인들이 보는 게 조금 그렇다. 지인들이 보는 게 조금 부끄럽네. 치킨 올 때까지만 라이브. 은전이가 또 치킨을 좋아하는데 저는 오늘 멕시카나를 시켰어요. 멕시카나 양념. 은전이 당연히 지인이지. 근데 은전이가 보는 건 그렇게 안 부끄러워요. 그냥 은지 언니는 뭐. 컵라면? 좀 덜 핫한 거 먹었네. 언니 먹고 싶으면은 그거 타고 와요. 킥보드. <laughs> 킥보드 타고 와요. 제가 사실 배달비가 비싸서 잘 안 시켜 먹는데 오늘은 쿠폰이 있어서 쿠폰 사용했더니 하, 배달비는 그게 되더라고요. 예, 이렇게 배달비가 마이너스가 돼서 쿠폰이 없었으면 안 시켜 먹었어요. 근데 쿠폰이 있어서 시켰다. 진짜. 언니 얼마나 맛있는데요. 옛날에 그 어렸을 때 먹었을 그 맛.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는 치킨 브랜드가 별로 없었어요. 페리카나, 멕시카나, 그 동네 치킨 이렇게 대부분이었어요. 추억의 맛이죠. 치킨 시켰어. 먹고 싶지. 아, 교촌치킨도 맛있죠. 나 진짜 솔직히 치킨은 다 맛있는데 가끔 어렸을 때 그 오리지널 양념치킨이 땡길 때가 있잖아요. 뭔지 알아요? 아, 아시냐고요. 다들. 나랑, 나랑 비슷한 이제 그거면은 우리 어렸을 때 치킨 브랜드가 꽤 많지 않았잖아요. 맞아. 멕시칸 처갓집, 페리카나 멕시카나. 맞아. 맞아요. 스타벅스 텀블러 새로 샀어요. 저, 저는 텀블러에 물을 먹어야 좀 물을 많이 마셔서 좀 집에서도 텀블러를 좀 담아서 먹는 편이에요. 아무튼 언제 오려나? 번개, 그 뭐야, 번개? 배달, 번개 배달? 응, 안녕.
아, 이거 여기서 샀어요. 이것도 뭐로 샀냐면 쿠폰 받은 걸로 샀어요. 쿠폰을 좀 좋아하는 편인가 봐요. 단발 안 해요. 단발 이걸로 만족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단발이에요. 단발. 단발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 언젠가는 하겠죠. 그죠? 아, 제가 지금 왜 화장 안 했는데 좀 상태 괜찮냐면 방금 팩을 했거든요. 팩을 해가지고 다크서클은 있지만 약간 이런 좀 흉도 있지만 그래도 약간 좀 번쩍번쩍 하는 것 같아요. 음. 어저께 그 저희 그 고등학교 때 친구를 잠깐 만났는데 친구가 팩을 선물해 준 거예요. 너무 좋다고. 그래서 팩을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써봤어요. 근데 너무 좋아요. 두 장 줬는데 시켜야겠어요. 제가 오자마자 야, 너 영업하지, 너 영업하지 마 이랬는데 이게 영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디 팩을 쓰는지는 비밀. 왜냐면 내가 영업하는 것 같잖아. <laughs> 아무튼 팩을, 아, 팩을 했어요. 팩을. 아, 좋네. 쫀복쫀복. 어, 눈썹 문신은 한 건 아닌데 진짜 눈썹 문신 안 했어요. 봐봐요. 진짜 이게 봐봐요. 진짜 안 했어요. 진짜 안 했죠? 봐봐요. 봐봐요. 털이 없죠? 털이 생겼죠? 진짜 안 했어요. 아, 치킨 언제 오지? 치킨 오면은 끌 건데. 얼굴 너무 때리지 마요. 아, 근데 저 원래 얼굴 때리는 거 좋아해요. 다음 컨텐츠, 유튜브 컨텐츠, 음, 음, 옛날에 막 눈썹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이렇게. 앞머리 기르기 꿀팁? 앞머리? 앞머리, 저 앞머리 옛날에 잘랐을 때, 길었을 때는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긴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자라져 있던데요. 요리? 근데 요리는 근데 종종 브이로그에서 좀 했었어가지고 크게 재밌을 것 같진 않은데. 유나의 에어비앤비. 아, 그거는 그 콘치님의 브이로그 아니세요? 아무튼 미국 가면 이제 저희가 브이, 제가 브이로그를 찍고 싶은데 상황을 봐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일정이 빠듯하면 못 찍을 것 같고, 하, 빠듯할 것 같아요. 느낌이. 아, 기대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장담은 못 하거든요. 진짜 일정이 빠듯할 것 같아서 막 못 찍을 확률이 크지 않을까. 근데 그건 해보려고요. 비행기에서, 비행기에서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기내식 이런 거. 치킨 한 마리는 다 못 먹고 저는 그 먹고서 남겨놓고 또 다음에 먹고 한 삼 일 먹는 것 같아요. 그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급식에서 치킨 나올 때 알아요? 근데 밥이랑 치킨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첫날에는 치킨만 먹고 그럼 뭐 둘째 날, 셋째 날에는 뭐 밥이랑 같이 먹을 때도 있고 그렇게 먹는 것 같아요. 에, 치킨 덮밥 추천? 아, 먹을 줄 아시네요, 코치님. 저는 사실 퍽퍽살을 제일 좋아하는데, 어, 요즘에는 그냥 껍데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껍데기만. 아, 빨리 먹고 싶다. 음.
이제야 좀 배가 고프네. 오늘따라 이렇게 지인들이 많이 들어오네. 껍데기 튀김, 껍데기 튀김 안 시켰어요. 그냥 딱 치킨만 시켰어요. 양념치킨만. 음, 아무튼 여러분, 음, 질문통? 질문통이 뭐야? 질문통? 오, 아, 뭐야 이게? 헉, 질문이 좋은, 질문이 있, 이런 게 있어? 대박이다. 몰랐네. 계속 발전을 하네요. 어, 저는 원래 뼈파인데, 어, 최근에 좀 순살을 많이 먹었고, 근데 오늘은 뼈. 좀, 다, 기분에 따라. 근데 오늘 시간이 좀 늦었네요. 갑자기 치킨을 시켰는데 치킨이 안 땡기네. 너무 시간이 늦었네. 저는 아마 이렇게 되면은 한 두 조각 먹고 넣어놔요. 뭔가 내가 지금 먹고 싶을 때 빨리 와서 먹어야 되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입맛이 사라져요. 시킨 지 사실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먹고 싶으면 지금 바로 먹어야 되는데. 하... <laughs> 갑자기? 갑자기. 저 오늘 뭐 해 먹었냐면요. 저 오늘 혼자 집에서 쫄면 순두부 해 먹었어요. 사진 보여줄게요. 음, 사진은 안 찍어놨구나. 동영상만 찍었구나. 음, 정말 잘했는데 동영상만 찍었구나. 여기서 보여줄 수가 없구나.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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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은 안 찍었구나.
하, 아, 너무 졸리다. 쫄면 순두부가 뭐냐면 그냥 쫄면 순두부에다가 쫄면 넣었어요. 그래서 먹었어요, 그렇게. 쫄, 쫄면 넣고 순두부 먹었는데 좀 이따 영상 보여줄까요? 어떻게 하는 거지? 야, 사진이야. 내가 왜 사진을 사진을 왜 안 찍었을까? 아, 저 이엔에프피 아닌데요? 완전 F 빼고 다 다르네. 전 아이에스에프제이요. 뭐라고요? 쓰레맛이라고요? 엄청 끊긴 이유는 제가 이거 보여주려고. 오늘 만들어 먹은 쫄면, 쫄면 순두부예요. 안 보여요? 캡처해왔어요, 동영상. 맛있었는데. 이거 오늘 만들어 먹었어요. 쫄면은 밑바닥에 있지. 밑바닥에서 있고 그 위에 이제 순두부 있고 쫄면은 밑에서 건져 올려야 쫄면이 있지. 네, 직접 만들었죠. 면은 밑에 숨어져 있죠. 근데 오늘 처음 만들어봐서 좀 다음에 할 땐 더 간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싱거웠어. 뭔가 부족했어. 아, 여기 뭐 나가지고 여기가 뻘거네. 저는 요리왕이 아니라 요리왕이 되기 위해서 요리를 여러 개 해보는 그런 사람입니다. 밀키트 아니에요. 진짜 만들었는데. 맞아, 미원을 넣어야 되는데 미원이 없어서 미원은 안 넣긴 했어요. 이거는 물입니다. 물. 아무튼 여러분, 저 이제 끌 거예요. 왜냐면 아직 치킨은 안 왔지만 치킨을 먹기 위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요. 알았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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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을 먹을 준비를 하러 저는 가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